야, 왔다 왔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살면서 이걸 써본 적이 없으니까. 테라스탈 누구한테 줄까? 아, 여기 있구나. 뭘로 하지? 그냥 스텔라 한번 써보자. 스텔라로 가자. 테라스탈 한번 쓸까? <laughs> 아니, 한번 써놔 보자 한번. 짜자잔. 진짜 존나 구리네 이 병신. 이거 왜 넣은 거야 이런 타입을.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laughs> 이게 뭐야? 뭐야? 포켓몬을 치료해달라는 거야? 여기 말투가 왜 이래요? 쳇, 알겠어. 아, 돈은 벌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팬텀이요? 자. 야, 이거 뭐야? 나 이거 나루토에서 본 적 있는데? 지옥문 아니냐 나루토? 그래 이거. 야, 미쳤네. 고증 미쳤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일단 부활초로 계속 살리자. 뭐야? 아니 이렇게 쉽게 끝난다고? 예? 뭐야, 이상한 기분? 난천과 연구소장을 불렀는데 목소리가 안 나와. 으아, 뭐야? 그대의 운명이 그대를 이곳으로 이끌었구나. 여정이 끝이 아닌 것은 분명하다. 나는 그대를 계속 지켜보고 있겠다. 뭐야? 어? 통로? 마사카 가자. 펄기아와 디아루가. 와, 미쳤다. 와, 내가 난천과 같이? 한 번 더. 어메? 뭐야 저게 벌레야? 오우, 야, 니가 날 왜 죽여 이 미친 새끼야. 아, 밀로트 개빡치네. 뭐하세요 진짜? <laughs> 난천아, 그만 좀, 그만 좀 해라 씨발년아. 나 죽는다 이 새끼야. 밀로틱 같은 팀 포함한 시킬 것 같... 아니 그니까 난천이 솔직히 내 포켓몬 <laughs> 다 죽였잖아. 할만해 할만해. 얘 잡으면 엔딩이냐고? 급수만 맞지 마라 제발. 다음은 컬커터까지. <laughs> 공이다. 오늘 대회는 다? 가자. 야, <laughs> 뒤졌다 이 씨방새들. 다 들어와. 지진.
다음. 밀어요, 밀어, 밀어, 밀어. 안 아파 이 새끼야. 안 지진. <laughs> 급속까지. 다음 누구야? 코라이돈? 여 왔어? 여 왔어? <laughs> 아 재밌어 씨발. 영린 가자. 내가 먼저야. 내가 먼저야. 버틴다. 버틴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4세대로 포켓몬스터 어나더레드 인세인모드 깨기 1일 14시간 36분이 걸렸네요. 결론은 뭐냐? 4세대는 황벨이다. 너무 황벨이어서 그 5세대 6세대 이상의 포켓몬들을 이길 수가 없다. 세대 교체 당해버렸다. 신도 유저로 돌아간다 하며요. 가자. 어? 뭐야? 버플. 그대라면 이제 내가 누군지 감이 왔겠지. 후파? 아르세우스? 그대가 나의 세계에 넘어왔을 때부터 그대를 주시하였지. 오호. 오호. 그대를 이 세계로 불러온 것이 그의 가장 큰 실수였지. 호호. 그대는 이미 여러 세계에서 영웅이 되었으며 그대는 누구보다도 이 세계의 악한 일을 막기에 적합한 사람이 되어 있었던 게지. 그렇기 때문에 그대는 우연이 아닌 운명적으로 이 세계에 건너오게 된 걸. 예예. 제가요 이걸요 왜요? 싸대기 존나 마렵네. 씨발. 레드야 너도 당해봐라. 너도 당해라 그냥. 어쩔 수 없다. 와 아름다워. 시작할까? <laughs> 뭐야 이것도. 야 잠만, 뭐 배 위에 뭐가 저렇게 많이 났어. 뭐야 죽었어 순식간에. 제대로 못 봤는데? <laughs> 어? 이 새끼야 죽는 줄 알았다 이 새끼야. 이 밤가이 같은 년아. 점점점. 말을 못 잇는구나 이 새끼. 야 이런 게 다 있네. 자 4세대는 어떻게 하나도 없냐? 4세대는 약물로 한카 있잖아. 그러네. <laughs> 로이더 한카리아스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전설의 포켓몬, 환상의 포켓몬 다 필요 없다. 그냥 한카로이드가 최고다. 포켓몬은 낭만인 게 이제 4세대인 건 아는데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네. 진짜 일수로는 한 3주? 3주 걸린 것 같아요. <laughs> 단물 다 빠졌겠다 어나더레드 씨발.